안녕하세요. 머니스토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요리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게 되는 사람이 있죠. 바로 백종원 요리 전문가입니다. 현재는 더본 코리아의 대표로 있으면서 방송인으로서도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답니다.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부분은 첫 번째 대패 삼겹살을 만들 사람으로 성공한 사업자라는 수식어가 붙게 되는 분이죠. 또 하나 결혼할 당시 대세였던 소유진과의 결혼이었죠. 그중 오늘은 요리 전문가 백종원님의 성공 스토리를 말씀드려볼게요. 백종원님은 1966년 9월 4일 생으로 충남 예산에서 태어났습니다. 이남 이녀 중에 첫째라고 합니다. 어린 시절에는 부유한 집안에서 태어나 여유로운 유년 시절을 보냈다고 하네요. 음식에 남다른 관심과 감각이 있었다고 합니다. 어린 시절에도 미식가이셨던 부모님을 따라서 전국의 맛집을 찾아다녔다고 합니다. 1985년에는 서울로 상경해서 서울고등학교를 졸업합니다. 그 후 치킨집 알바로부터 시작했다고 합니다. 주인을 설득해서 치킨을 배달하는 사업을 시작했고 치킨집 사장님 몸이 안 좋아 백종원님에게 치킨집을 양도하고 백종원은 그 치킨집을 체인으로 총 3개의 지점으로까지 확장시키게 됩니다. 당시 약 15억 원의 자산을 모으게 됩니다. 그 돈으로 나이트클럽을 인수했고 집안의 강한 반대로 결국에는 나이트클럽을 헐값에 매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남은 돈으로 주식 투자를 했는데 그게 부도가 나면서 수십억의 빚을 지게 됩니다. 백종원님의 최고의 히트 메뉴하면 바로 대패 삼겹살을 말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 백종원님이 대패 삼겹살을 생각해낸 것은 우연이었다고 하네요. 우연히 삼겹살을 사다가 직접 썰어서 고객들에게 제공하게 되면 원가 절약도 되고 일석이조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삼겹살을 써는 기계로 돌리니 삼겹살이 돌돌 말려서 나오는 겁니다. 백종원님은 결국 이 돌돌 말린 삼겹살을 펴서 상에 내놓을 것인가 아니면 그대로 내놓을 것인가 고민하다가 에라 모르겠다 하는 생각으로 그대로 상에 내놓게 됩니다. 접시에 소복하게 내놓았을 때 손님이 신기해하면서 더 좋아하더랍니다. 얇게 썬 삼겹살이 쌈으로 싸먹기 더 좋고 대박 인기를 치게 됩니다. 이 대패 삼겹살 아주 유명해 맛있다니까 손님이 식당에 들어오면서 내뱉은 말 한마디에 백종원님은 전율을 느꼈다고 합니다. 저녁에 한 9시나 장사가 끝나면 몸이 힘들어 죽겠어. 그런데 나는 문을 닫기 직전에 걸레로 싹 닦아요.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씩은 대청소를 해요. 그럴 때 무슨 생각이 들까요? 비참하죠. 아휴, 내가 이걸 계속해야 해.
못해 먹겠다. 아주, 그렇죠? 진짜 악 바쳐받아요? 그 악이 노력하고 악에 바치는 것과는 달라요. 노력 안 하고 내 인생이 왜 이렇게 하면 욕 나오게 되고 딴 생각이 나는데 내가 이렇게 노력하면서 악에 바치면 그게 바뀌어요. 진짜 악으로. 그 악이 친절로 바뀌고 음식의 수준이 바뀌고 적게 남더라도 이 손님이 무조건 우리 가게를 오게 할 거야. 두고 봐. 이게 악이지. 이제 진정한 악이지. 장사하는 사람에겐 악이 필요해요. 백종원이 방송에서 한 이야기입니다. 백종원이니까 말로는 누가 못하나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성공을 하려면 이런 악으로 깡으로 성공을 위한 노력을 해야 하지 않을까요? 독해져야 해요. 본인이 바뀌지 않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성공하지 못한 상황에서는 우는 것도 사치라고 합니다. 그만큼 독해져야 하고 성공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는 걸 몸소 알려주네요. 지금 당신이 넘어져서 우는 순간이 당신은 괴롭겠지만 그 길을 똑같이 걸었던 이들에게는 그마저도 사치라고 바라본다. 더 넘어져야 하고 더 악에 바쳐서 독해져야 성공할 수 있다. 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행복하세요.